안녕하세요. 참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황금소나무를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지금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무늬, 이 소나무가 황금소나무입니다. 그 곡은 가부리 소나무라고 이렇게 누운 소나무처럼 이렇게 해서 수형을 잡았는데, 색깔, 저만 그런지 모르지만 색깔 참 이쁜 것 같아요. 개나리색처럼 노래가지고. 그런데 어떤 분들은 소나무가 뭐 원래 파래야지 이 노란 거는 병들은 거 아닌가 하는 분들도 계신데, 저는 나름대로 또 이 멋이 있더라고요. 색깔이. 황금소나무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지금 이런 황금도 있고, 지금 요것도 황금소나무인데 조금 전 거는 솔잎이 전체가 노랗다면은 요거는 그 솔잎 중간에 그 무늬가 노랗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종류가 여러 가지지만 적송 계열하고 해송 계열하고 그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조금 전 거하고 요거는 적송 계열입니다. 요 눈 보이시죠? 이 눈이 적송 계열은 약간 작은 듯 하면서 붉은 빛이 나고요. 해송 계열은 그 눈 색깔이 약간 하얀 색깔이 납니다. 좀 이따가 그 해송 계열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퍼렇게 보이는 소나무들이 이제 일반 소나무고요. 여기 노란 색깔로 보이는 것들이 황금 소나무입니다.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해송 계열의 황금 소나무입니다. 이 눈이 약간 하얀 빛이 나죠. 이건 무늬가 그 절반식으로 중간중간 뭐 사피식으로 무늬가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황금 소나무는 씨앗에 번식하는 게 아니고 정상적으로 발화된 것 중에서 돌연변이로 이렇게 몇천 개, 몇만 개 중에서 돌연변이로 이렇게 색깔 변이 된 것을 키워서 가지를 따다가 접수를 해서 접목을 해서 번식을 시킵니다. 그런데 일반 과수나무나 일반 나무 접목보다 이 소나무는 접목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접목하기도 까다롭고요.
이것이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황금입니다. 여기 이제 일반 소나무입니다. 색깔이 확연히 틀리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